안녕하세요. 김승희 필라테스 김승희입니다. 오늘은 자고 일어났을 때 어, 몸이 이렇게 찌뿌둥하고 허리가 구부정해 있을 때 쭉 기지개 할 수 있게 펴줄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서주실 건데요. 골반이랑 무릎이랑 두 번째 발가락을 일직선으로 내주실 거예요. 이때 다리, 서보시면 분명 다리가 골반이 틀어지신 분들은 한쪽이 돌아가는 쪽이 있으실 거예요. 그거 확인하시고 골반의 제일 튀어나온 부분이랑 무릎이랑 두 번째 발가락이 일직선이 되게. 그래서 많은 분들이 느끼시기에는 내가 안짱다리로 선 게 아닌가라고 느끼시겠지만 그게 바른 자세입니다. 자, 이렇게 서주시고 먼저 무릎을 bending, 그리고 이 골반에 제일 튀어나온 에이에스, 아이에스라는 이 부분을요 뒤로 말아주세요. 옆에서 보시면 자, 서셨죠? 무릎을 bending, 골반이 지금 약간 허리가 휘어져 있죠? 골반을 후방 굴곡 후 bending 해서 이 하복부가 위로 꽉 올라올 수 있게 이렇게 둥글게 말아주세요. 자, 머리 정수리부터 척추는 둥글게 C컬로 말아주시고 후 손을 쭉 앞으로 밀어내실 거예요. 그래서 이 어깨뼈, 견갑골이라는 하는 경, 이 날개뼈가요, 양옆으로 쭉 늘어나는 느낌 나실 거예요. 후. 그대로 코어 중심 잡고 손을 위로, 그 다음에 heel up, 양옆으로 오픈, 다시 다운. 다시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골반 정렬 유지, 무릎 bending, 골반 후방 굴곡 후, 등이 둥글게. 그래서 손바닥이랑 가슴이랑 최대한 멀어지도록 해주세요. 쭉 고개까지 숙여주시고 다시 코어의 중심 잡으시고 무릎 안쪽이랑 발가락 안쪽에 힘주시고 up, 배에다 힘주시고 위로 하늘로 쭉 기지개 하듯이 펴주세요. 양옆으로 오픈 해서 천천히 같이 내려옵니다. 다시 한 번 더 반복. 후. 이렇게 해서 밤새 구부려져 있던 척추가 쭉 펴지실 거예요. 양옆으로 오픈. 속도는 저랑 같이 하실 거예요. 이런 속도로 반복하실 거예요. 셋, 쭉 등이 늘어나는 거 느끼시고 양옆으로 하늘 위로 쭉 오픈. 코어, 허벅지 안쪽 골반 기저근, 허벅지 안쪽 근육들 엄지발가락 힘주시고 어, 양옆으로 오픈. 하나만 더 반복할게요. 다시 쭉 그대로 손바닥을 하늘로 향하면서 up! 그대로 까치발 드시고, 자, 이때 복부 내밀지 않으세요. 엉덩이에 꽉 힘 주시고 양옆으로 오픈, 그대로 내려올게요. 후. 쉽진 않아요. 이런 속도로 같이 저랑 같은 속도로 하시고요. 빠르게 해서 아무도 코어 잡을 사람 없습니다. 천천히 해주셔서 몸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해주실 거예요. 생각보다 어려워요. 제가 회원들을 시켰을 때 많은 분들이 처음에 도전하기 힘들어하세요. 근데 이 코어, 요 중심에, 중심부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시면서 밸런스는 점점 좋아지시고 하기 쉬운 동작들이 될 거예요. 뻐근한 허리를 풀어줄 수 있는, 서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다 같이 꼭 따라해보세요. 감사합니다.